할머니지.
할머니한테 갈 거야? 엄마는?
싫어, 엄마 싫어.
엄마가 왜 싫어?
할머니가 보여준 사진.
할머니가 보여줘, 사진?
엄마는 안 볼 거야.
<gasps> 엄마랑 놀자.
아니야, 할머니는 누구야? 이거 고마워야, 이게.
맞아, 고구마도 있네, 거기.
너도 고구마도 있잖아.
맞아.
엄마 싫어.
엄마 왜 싫어?
고구마 싫지. 고구마 좋아.
아, 안 내려왔으면 좋겠어, 그게. 안 내려왔으면 좋겠어. 엄마가 끼워줄게. 짜자잔.
머리가 안 나와.
음.
던질 거야.
알았어.
던질 거야.
어?
던질 거야.
안으로 들어와, 효린아, 추워.
아니야. 할머니 집 갈 거야.
아니야, 야, 거기 찌찌. 어, 찌찌 있어, 찌찌.
좋아. 좋아.
얼른 올라와. 어! 어, 뭐 하는 거야? 빨리 올라와. 바닥 위로 올라와. 띠롱때롱 불러야 돼?
아니야.
엄마 띠롱때롱 부른다, 거기 누워있으면. 벌떡 일어나서 와. 어? 띠롱띠롱? 불러? 부르러 갈까, 엄마? 일어나세요. 안 되겠네. 띠롱때롱 불러야지 안 되겠네. 띠롱때롱아. 안 되겠다. 효린이 때문에 또. 띠롱때롱. 여기 있네, 띠롱때롱. 효린이 잡으러 가.
무서워. 엄마가 나를 무서워.